안녕하십니까. 대구 달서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창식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저의 인생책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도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목사로서 인생책은 성경이 되어야 마땅하고요. 성경을 제외한 한 인생책을 누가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 그러니까 좀 생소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잘 아시는 영어식 발음인 어거스틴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우리 목사님들께서 아마 설교할 때 가장 예를 많이 드는 사람이 어거스틴, 아우구스티누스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가지게 돼요. 그는 4세기, 5세기에 저 북아프리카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 아우구스티누스는 100권이 넘는 그런 책을 썼어요. 그 유명한 삼위일체론, 또 신의 도성 같은 불후의 명저를 남기기도 했지만 이구동성으로 아우구스티누스의 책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모두 다 고백록을 선정합니다. 저도 고백록을 워낙 좋아했어요. 고등학교 학생 때부터 이제 그걸 읽기 시작했는데 그때 읽기는 했습니다만은 제대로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을 좀 더 깊이 읽으면서 제가 얼마나 좋아했는지 제가 몇 년 전에 그 안식년을 받아가지고요, 참 남해안에 가면 한산도 옆에 조그마한 용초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그 섬에 제가 칩거해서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을 제 나름대로 해설집을 내기도 했어요. 누가 알아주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제가 그 정도로 이 어거스틴의 고백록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1권에서 13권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9권까지는 정기적으로 쭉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읽기가 쉬워요. 그러나 10권 이하 넘어가 보면 굉장히 신학적인 내용들이 깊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그 부분을 읽지 않아도 앞부분을 읽어도 굉장히 많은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우구스티누스는 제가 보지는 않았지만 저의 인생의 스승으로 제가 그렇게 모시고 그분에 대한 책들을 탐독하고 그분의 사상을 오늘 저희들의 목회와 삶에 적용하고 또 신학대학원에서 학생들에게 이걸 가르치기도 하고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걸 통해서 배운 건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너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삶이 한때는 방탕도 하고 나중에 황제의 연설비서관이 돼가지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바로 총독이 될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갔지만 그곳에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지를 못했거든요. 그는 고백록 첫 문장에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안에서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그분 안에 있지 않으면 우리 인생에는 참된 샬롬, 평강이 없다는 위대한 고백을 남겼습니다. 아마 그의 전 100권이 넘는 많은 책도 이 한 문장의 고백을 풀어놓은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는 자신이 얼마나 부족하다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라틴말로 non est posse non peccare라고 해서 인생은 죄를 짓지 않을 가능성이 없는 전적으로 타락한 그런 존재로 하나님의 은혜만을 일생 동안 추구했던 은혜 박사로 알려진 그런 분이잖아요. 여러분들 아마 이런 기회를 통해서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을 여러분들이 한번 탐독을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그 아우구스티누스를 매우 좋아하게 될 것이고 어쩌면 인생의 스승으로 모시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고 남겨주고 있습니다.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